괜찮은데. 말은 그렇게 해야지.
평상시대로 톤을 올려야 좀 방송에 쓸만해요.
하나, 둘, 아, 저. 하나,
이게 갔다 오면은 왜 저런.
여기
오, 힐링 힐링 힐링. 아, 이제 흰색 자전거라고 이제 흰색 저지만 입고 다니는데. <laughs> 아, 흰색 헬멧에 흰색 고글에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흰색으로 그렇죠, 그렇지.
아, 다 파악했어. <laughs> 자, 저 앞에 있는 니시도 다 바꿔야겠네, 이제 흰색으로.
오늘 위 흰비 입었다 벗었습니다.
그런 거였구나.
햇빛을 들고 왔는데 팬티 입은 것 같았어요.
아, 여기가 속도가 잘 나는구나. 내리막이네.
내리막, 내리막, 내리막.
우와.
헐.
와, 좋다.
맞은편에서 한번 찍고 싶었는데 다들 빠르셔서 안 되겠네.
어.
뭐 하는데? 벤츠 봤어요.
어.
형님, 깔맞춤인데?
어. 나를 위한 그거야.
와, 조금만 집중해봐요.
그래. 반갑습니다. 채널대팔입니다. 오늘 라이딩은 남해 인코스를 도는 코스입니다. 약 90km이고 획고는 한 1000m 정도 될 것 같은데 아침에 지금 안개가 자욱하게 껴가지고 오랜만에 바닷가 좋지 않나요?
좋지. 좋지.
헐! 괜찮아?
저는 또 계속 낙타지 싶은데요.
아, 맞아.
나타내.
아니, 남해 코스 안 와봤어요?
나 처음인데.
아.
내가 길 막고 있었어? 내가 멋있게 찍어줄게. 아, 지금 화면에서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하늘에서 우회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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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천포 대교까지 왔습니다. 야, 케이블카도 있고. 아, 오랜만에 하는데. 아, 아직은 지금 케이블카를 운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김밥 한 줄요. 아, 지금 가면서 다른 마을로 지금 아, 애들이.
후반에. 다 파악했어. 후반에.
턱.
여기 마을이 이쁘네. 턱. 오! 방천마을이네.
30km쯤에서 한번 쉬었다 가죠.
아, 뭐 연애할 때 많았었는데. <laughs> 갑시다.
아우, 깜짝이야.
아, 놀래라.
꾸장물.
오늘 물이 안 깨끗하네. 이게 하늘이 뿌해서 더 그런 것 같아.
야, 레노러스다, 레노러스. <laughs> 뭐라도 건져야 된다, 지금.
아, 이제 뜨겁다.
오, 시원해.
머리 깎아야 되는데.
맛보다는 진 거죠.
저 어제도 11시 대가.
얘가.
뭐 잡히나 여기는.
자, 그늘로 오시죠.
그늘 낙서선보.
그늘로.
자, 그늘로 오십시오.
여기 레이디석.
레이디, 레이디.
응.
아, 이거 느낌 있게 나왔다. 이 사진 좋죠.
아. 얼마? 500원.
아까 찌미 누나는 포즈를 잡았는데.
깜짝 놀랐다. 가격 보고. 변색 렌즈 주고, 주간 렌즈 주고, 야간 렌즈 주고, 클리어 렌즈 주고. 아니, 왜 돼? 해가 쨍쨍한데 굉장히 시원합니다. 굉장히 시원해요. 채널 대팔입니다.